자, 부등식이라고 적혀있으니까 K는 뭐가 될 수도 있다.
영, 삼,
K, K, K. 어. 삼이 되면 어떻게 되노? 영, 영, 마이너스 이는 양수니까 참이야 거짓이야?
거짓,
거짓. 두 번째, K가 삼보다 큰 아래로 볼록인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하자. 아래로 볼록이면 무조건 Y는 양수가 되는 놈이 존재한다, 안 존재한다? 존재한다. 무조건 존재하지, 맞지? 아, 이것도 뭐? 거짓이고. 세 번째, K가 뭐? 삼보다 작다일 때 아볼이야 유볼이야?
이,
위로 볼록이 되고 양수가 되는 놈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노? 요렇게 하거나 요렇게 되면 되겠지. 이해돼요? 따라서 판별식이 뭐다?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영보다 어떻게 된다?
작거나
작거나 같다. 됐나? 자, K 마이너스 삼을 묶으면 K 마이너스 일 되겠지? 사이값이 큰 건 작작이야.
사이가.
사이값. 됐나? 됐나? 딱 풀어놓고 답 딱 적어줘. 답, 답입니다. 그럼 학교 선생님 어떻게 하겠노? 틀렸습니다. 그지? 왜? M이 삼이면 어떻게 됐노? 아, M이 K가 삼이면 어떻게 됐노? 거짓말이었지? 이렇게 풀어놓고 얘 답 적으면 틀린다. 뭐 한다? 삼 뭐 해줘야 한다? 빼줘야 된다. 이렇게. 이게 답이 아니? 그래서 상인 거야 이거.